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헌상입니다. 네. 자, 오늘은요, 어, 오늘 중국 왕이 외교부장이 한국을 방한했습니다. 강경화 외교부 장관도 만났고, 어, 또 오후에 문재인 대통령도 만나고요. 또, 어, 이따가 밤에는, 어, 전 그 민주당 이해찬 대표도 뭐 만나기로 어, 되어 있다. 그래서 아무래도 뭐 중국주들 투자하시는 분들 관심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진핑 주석이 언제 방한을 할 것인지, 또 중국 관련한 종목군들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야 지금 이거 사둬도 될까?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그 전에 음, 사실 오늘 어제 우리 증시가 이제 변동이 좀 컸었는데, 제가 그런 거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라. 이 사자떼가 몰려왔는데 이 사자떼가 아, 뭐 이렇게 금방 유턴을 하고 그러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오늘 하루 만에 시장도 전반적으로 다 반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시장의 핵심 종목군들이 있죠. 사자떼들이 지금 사냥을, 큰 사냥을 하고 있는 핵심 종목군들, 저희가 장기적으로 계속 투자하고 있는 종목군들 먼저 좀 얘기를 해드리고, 바로 중국주들 전망, 아, 좀 점검을 좀 해드리고, 또 지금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종목군들도 좀 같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선 보시면요. 자, 요 영, 이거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지금 우리 시장에, 우리 시장에 주인공들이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담고 있는 주식들이 뭐냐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죠? 그리고 이차전지 대표 종목이 뭐 LG화학이나 삼성SDI, 그리고 아이티, 예, 삼성전기. 근데 여러분들 요 영상 한번 보시죠. 요 영상을 보시게 되면요. 어, 자, 쭉 보시게 되면 인기 업로드라고 있어요. 자, 영상 보시는 분들 좋아요, 또 그리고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그리고 뭐 댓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화면 보시면 인기 업로드에 제가 육 개월 전에, 요즘은 삼성 <clears throat> 전자, 뭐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전기 이런 거 주식들 많이 사시라고 하잖아요. 지금이라도 사라고 얘기하죠. 근데 제가 반년 전에, 육 개월 전에 여러분들에게 <clears throat> 삼성전자, 삼성전기, 삼성에스디아이를 이 종목들의 투자의 종점이 어디냐를 얘기해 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꼭 한번 보십시오. 꼭 한번 보십시오. 제가 뭐라고 얘기하고 전 그대로 지금까지 왔습니다. 그대로 지금까지 왔습니다. 일단, 어, 그들 종목들 잠깐 한번 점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에는 지금 사자떼가 이들을 사냥을 계속하고 있으니까요. 자, 코스피는 어제 밀렸다가 오늘은 또 다시 올려놨습니다. 조금, 음, 간이 부어야 뭐 이런 장에서 누릴 수 있는 겁니다. 뭐 작은 파동에 작은 변동에 일희일비하다 보면 거기까지 가기 힘든 거거든요. 그죠? 예, 자, 그 부분을 보시고 삼성전자 한번 보실래요?
어, 제가 이 영상은 오월 달에 올려드렸습니다. 예, 오월 달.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얼마였냐면 오만 원 아래였고요. 사만 한 육, 칠천 원 정도 됐습니다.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지금까지 매도가 없습니다. 내년 이천이십일 년으로 가자고 그랬죠. 이때는 삼성전자가 별로 매력이 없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주 확실한 게임이라고 그랬죠. 확실한 게임. 지금 우리가 삼월 달부터 했던 거 대비해서는 뭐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일억 투자했으면, 십억 투자했으면 사억이 수익인 거고요. 그죠? 일억 투자했으면 뭐 사천만 원 정도 수익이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가져야 삼성전자로 수익을 내는 건데 목표가는 지금 없습니다. 뭐 증권사에서 내놓는 목표가? 그건 뭐 보지 않습니다. 이전에 저희가 삼, 사만 원대, 아니 사만 원, 오만 원대 했을 때 사실은 불과 얼마 안 됐거든요. 그죠? 자, 삼성 에스디아이 한번 보시죠. 엘지화학은 제외하고 얘기하겠습니다. 엘지화학은 그냥 같이 묻어서 가시면 돼요. 저희는 엘지화학이 없어요. 그죠? 예, 최근에 팔고 오히려 삼성 에스디아이를 또 먹고 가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제가 지난 삼월, 사월에 십팔만 원, 십구만 원, 이십만 원, 그죠? 초반, 그 다음에 이십오만 원 아래. 제가 이 영상 올릴 때가 얼마였냐면 대략 <clears throat> 한 이십칠만 원 정도 됐습니다. 지금 이제 오십오만 원 정도 되죠. 그죠? 그러니까 이미 백 퍼센트 넘게 올랐는데요. 계속 홀딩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삼성전기 마찬가지로 지난 오월이면 여기입니다. 이때는 십일만 원대였고요. 저희가 시작한 거 팔만 원, 구만 원, 십만 원. 그리고 제가 십이만 원대도 하시라고 그랬고요. 십삼만 원대도 하시라고 그랬습니다. 애시당초 시작할 때 목표가는 십오만 원 이상으로 간다라고, 목표가는 없다라고 그랬습니다. 그 투자의 종점이 어딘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에스케이하이닉스. 어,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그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지금 매도는 없다라는 계속 얘기해 드렸어요. 사실 이번에 칠만 원대 요 에스케이하이닉스 봤을 때 여러분들 정말 좋은 기회라고 얘기해 드렸고, 오히려 이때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 마사지도 해드렸습니다. 그 영상 다 보셨죠? 에스케이하이닉스 가지고 있는 분들 이렇게 떨어지니까 좀 갑갑하죠? 그런 얘기 해드렸었죠? 그죠? 하지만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주인공이니까 사서 가만히 냅두면 된다. 최근에 죽어야 산다라고 이렇게 팔만 원 <clears throat> 근접했던 시점이 있습니다. 어, 제가 목이 좀 안 좋아서요. 예. 그죠? 여기도 여러분들 야간 반상회 통해서 주식 사두시면 된다라고 그랬죠. 야, 그러면 최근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거 팔아야 됩니까? 아휴, 그 정도 담도 없이 주식을 어떻게 합니까? 그죠? 이렇게 급하게 오르면 쉴 수도 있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사자떼가 몰려왔는데 사자떼가 천억짜리, 이천억짜리 주식 사는 게 아니에요. 지금 시장에서 주인공들을 사들이고 있고 앞으로 더 사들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럼 이제 오늘 중요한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왕이 외교부장이 <clears throat> 한국을 예, 방문을 했습니다. 보시게 되면 음, 뭐 이렇게 어, 시진핑 방한 여건이 성숙되면 성사될 것이다. 뭐 이런 내용이 있었고요. 그죠? 음. 어, 왜 왔느냐? 네, 왜? 미국 대선 끝나니까, 그죠? 지금 한 미국하고 중국 간에는 이제 패권 싸움을 하고 있죠. 이제 바이든 시대에 어떻게 될지는 저희가 봐야 되겠지만 아마 기본적인 패권 싸움은 계속 될 것이다. 다만 바이든은 조금 더 트럼프와는 융통성이 좀 다, 다르게 융통성이 좀 있다. 그래서 어, 일전에 나오는 얘기 보니까 중국하고 협력할 부분 협력하겠다라고 그랬는데 어찌됐든 얘네들은 패권 싸움 중입니다. 어, 한국과 미국과 일본, 그죠? 견제 차원에서, 그죠? 방한한 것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사실 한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일본도 아베 때하고는 달라요. 그죠? 스가 때는 실익을 찾을 거란 말이에요. 지금은 다 그러고 있는 중입니다. 그죠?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어, 그리고 오늘 더 주목이 되는 건 왕이 외교부장의 counterpart는 어, 강경화 외교부 장관입니다. 강경화 장관. 근데 오후에는 대통령도 만난다. 이거는 상당한 의미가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딱 보셔야 됩니다. 어, 강 장관 만나고 돌아가느냐, 그것이 아니라 음, 대통령도 만나고 가느냐, 이거는 상당한 의미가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문재인 대통령 만나서 무슨 얘기 하겠습니까? 물론 여러 가지를 얘기를 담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조금 더 자극적인 얘기는 뭐 사드 문제, 근데 뭐 어차피 사드는 더 갖다 놓을 수도 없는 문제고요. 한중 관계가 더 나빠질 것도 없습니다. 그죠? 자, 결국에 연내에 시진핑 주석의 방한이, 그죠? 사실은 예고되었는데 지금 코로나가 다시 이렇게 확진을 하고 확진자가 늘어나고 하니, 그죠? 결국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내년이라 이거예요. 주식은 미래를 미리, 미리 반영하거든요. 그죠? 그리고 아마 한미 정상회담보다 한중 정상회담을 먼저 하고 싶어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시겠지만 코로나 시대에 주요국들의 어떤 그 정상회담, 이게 사실은 별로 없었지 않습니까? 그죠? 그것도 소위 지투라고 하는 어, 미국 대통령, 그 다음에 한국 대통령, 저 중국 <clears throat> 시진핑 주석도 코로나 시대에 가장 코로나 종식과 함께 어, 가장 먼저 외교 정상들과 그, 어, 뭐 외교회담을, 그죠? 정상회담을 갖는 첫 번째, 그죠? 지도자라는 이미지가 뭐 상당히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이 한반도 문제나 뭐 이런 문제 뭐 여러 가지 또 우리 그 미국하고 중국하고의 이렇게 패권 싸움 중에서 중국의 역할이나 뭐 이런 거 입지, 입지를 좀 높여놓기 위한 소위 방귀를 좀 끼러 왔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런데 우리의 실익도 있어야 되겠죠. 그죠? 어, 중국주들은 이렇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음, 중국주들은 지금 이런 얘기를 해드리는 이유 뭐냐. 여러분들 좀 전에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뭐, 어, 그 다음에 예, 삼성전기, 삼성SDI 이런 애들 한번 잘 보십시오. 잘 보시게 되면 자, 반년 전에, 육 개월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때는 조금 오르면 다들 팔라고 그랬어요. 저는 투자의 종점을 어디라고 얘기해드렸냐면 우선, 그죠? 가을까지 가는 거고 거기서부터 내년, 그죠? 자, 그거란 말이에요. 음? 장기 투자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실 이들 종목들이 지금 주인공인데 내년도 주인공은 누가 될까를 지금쯤이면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중국주 얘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왜? 그 밑바닥에서 아무도 관심 없을 때는 누구한테 그런 얘기 들을 수가 없습니다. 항공주 내가 바닥이라고 해서 엄청 올라왔을 때, 바닥이라고 떠들었을 때 다들 아니라고 그랬어요. 지금 사면 안 된다고. 여행주 바닥이라고 떠들었을 때 지난 구월 말 시월 초, 그죠? 그때 사면 얼마나 큰 성과, 지금도 안 팔고 있습니다. 그죠? 모두투어 뭐. 응? 근데 말이죠. 그땐 다들 아니라고 그래요. 롯데케미칼 화학주 십칠만 원대 팔월 달에 사가지고 내년 팔월에 팔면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그 지금 계속 보유하고 있거든요. 그 당시에는 다 아니라고 그래요. 걔들이 올랐다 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 타자 내년도를 기약할 수 있는 준비를 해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중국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죠? 자, 한번 중국주 주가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투자하시는 분들 한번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음. 자, 보시면요. 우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음, 요거 한번 보시죠. 면세점주도 한번 보세요. 호텔신라. 사실 중국하고 한국 지난 팔월달, 지난 팔월달에 양제츠 국무위원이, 그죠? 예, 그 외교 담당 국무위원이 한국을 방한했었습니다. 그때도 시진핑 방한을 음, 논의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코로나 <laughs> 때문에 좀 막혀 있었던 내용이죠. 우리가 한 가지 좀 볼 필요가 있는 거는 뭐냐면 작년에를 한번 주가를 한번 보실 필요 있습니다. 이게 면세점주거든요. 사실 사드 이후에 이렇게 좀 죽여놨었고 그 이후에 뭐 반전도 있고 한한령 해제 이런 이슈가 생길 때마다 오르고, 그래서 작년에 이렇게 좀 죽였어요. 근데 작년 하반기를 기점으로 해서 연말을 기점, 작년 하반기 한 뭐 삼 분기 넘어 사 분기 넘어가는 그 시점에 중국인 단체 관광객들이 막 몰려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기억을 잘 해보세요. 심지어는 한한령에서 롯데 계열을 이용하지 말라고 하는데 롯데 면세점도 단체 관광객들이 방문을 합니다. 그것이 공식적인 한한령 해제는 아니었지만 중국 정부가, 그죠? 한한령 해제를 시사한 겁니다. 그래서, 그죠? 급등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죠? 여기도 그랬고요. 뭐 아모레 퍼시픽이니 뭐 이런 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년으로 한번 넘어가 보면요. 여기 여기입니다. 자, 작년 팔월달 바닥. 이때 제가 십이만 원대 바닥을 잡아드렸거든. 정확하게 이십사만까지 딱 백 퍼센트 올랐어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중국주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주식 투자하는 분들은 가지고 있어야 되고 지금도 사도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예를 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좀 전에 호텔신라.
어, 자, 이 종목은 제가 칠만 원 아래, 칠만 원 초반, 칠만 원 중반에도 주식을 사두시면 된다고 해서 최근에 올라섰죠. 좀 눌리고 있습니다. 왜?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고. 근데 우리는 사자떼가 몰려오는 이유 어제 방송에서 그런 얘기 해드렸습니다. 백신? 그죠? 백신 접종이 이제 시작이 되고 백신 개발이 좀 더 가까워지고 새로운 백신, 치료제. 뒤로 갈수록 계속 밀려올 거거든요. 몰려올 거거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이번 겨울이 정점이란 얘기예요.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시죠. 오늘 확진자가 오백 명이 넘었으면 제가 늘어날 거라고 아마 더 늘어날 수도 있다 생각이 들어요. 더 늘어나, 더 늘어나겠죠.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시가 깨지지 않고 외국인들도 주식을 사고, 그죠? 소위 컨택트라고 하는 종목군들도 주가가 많이 안 떨어지잖아요. 왜 그러냐? 이번 겨울이 정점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신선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 악재를 이용해서 저가에 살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겠죠. 그죠? 물론 막 달리고 있는 종목들도 있지만 저 밑바닥에서 움직이는 애들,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오히려 악재를, 그리고 우리한테 중요한 건 시간입니다. 예. 어떤 분들이 그래요. 아, 시간이 없으니까 시간 투자하는 게 싫으니까 단기 매매하고 급등주 투자. 그건 그분들의 성향대로 하시면 돼. 하지만 나는 코로나 악재로 해서 주가가 떨어질 때 차근히 사서 내년도 이천이십일 년을 준비할 겁니다. 주가는 이천이십일 년 뭐 하반기가 돼서 오른다? 주가는 반년을 반영, 미리 반영합니다. 그죠? 이거 호텔 신라였습니다. 신세계? 신세계도 마찬가지. 이십에서 이십이만 원대는 바닥이라고 사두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이십사만 원 넘다가 지금 조금 주저앉았어요. 그죠? 좀 주저앉았어요. 왜? 코로나 때문에. 근데 뭐 주가가 많이 깨졌나? 안 깨졌어요. 이번 시진핑, 아, 저기, 왕이 외교부장 방한. 여기서 뭔가 터트릴, 아, 뭐 터트릴 권한은 없죠. 그죠? 정황을 보는 겁니다. 그죠? 정황을 보는 거예요. 지금 사실 한중 관계도 굉장히 매우 좋은 상황입니다. 그죠? 예. 자, 결국에 저는 시간 투자해서 오르게 되는 게 가장 좋아요. 작년에 이 신세계가 이십 한 삼만 원대에서 거의 한 삼십만 원대 중반 가까이 오를 때가 있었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단체 관계. 이거는 백화점 플러스 면세점이지 않습니까? 지금 백화점 쪽은 좋아요. 면세점도 더 나빠질 것도 없어요. 좀 전에 호텔신라 이미 일, 이 분기의 적자 폭은 다 끝났고 상저하고로 가고 있습니다. 연간으로 올해 적자긴 하나 내년 실적이 좋아진다고요? 그럼 지금 투자하는 게 맞는 거죠. 주가가 안 올랐어. 근데 만약에 이 주식들을 내가 싸게 살려고 그랬는데 주가가 뛰었다. 그게 코로나 악재로 해서 주가가 좀 흔들릴 수 있다. 그럼 그 악재 때문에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저가에 취하면 된다는 거예요. 아모레퍼시픽 한번 보실래요?
아모레퍼시픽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주식 사란 게 얼마예요? 십육만 원, 십칠만 원, 뭐 십칠만 원 중반까지 바닥이니까 사두라고 그랬죠. 이십만 원 가까이 갔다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좀 밀리고 있는데 크게 밀리지 않지 않습니까? 그죠? 그죠? 예, 크게 밀리지 않습니다. 이런 거예요. 자, 주가는 어디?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사드 악재로 해서 다 죽여놨던 거. 그리고 또 하나 엘지 생활건강이랑은 좀 달라요. 그죠? 그리고 아모레퍼시픽은 그동안 오프라인에 너무 집중을 한 거예요. 사실 면세점 좋아지면 얘는 그냥 터져요. 근데 이제는 뭐야, 체질도 좀 바꾸겠다. 구조조정도 있었고요. 온라인 쪽 강화를 하겠다. 변하겠다는 의미 아닙니까? 그죠? 이 주가가 왜 오르느냐? 그래서 오르는 거예요. 아모레 퍼시픽이 늦었다. 아모레G. 그죠? 아모레G. 뭐 이미 사만 중반대에서 오만 원 사이에서 있다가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사실 뭐 별로 안 떨어지죠. 여러분들 보십시오. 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도 제가 여기 네온박스 바닥이라고 그랬죠. 더 나빠질 건 뭡니까? 오히려 코로나 때문에, 그리고 우리 시진핑 방한이나 이런 거 조금 뒤로 미쳐졌다, 밀렸다. 그러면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는, 그죠? 그런 거겠죠. 그죠? 그래서 뭐 면세점, 화장품, 그죠? 어, 그 다음 화장품 같은 경우도 사실 저는 대부분 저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거기에 에, 아모레 라인처럼 큰 회사들이 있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작은 중소형 화장품들이 있는데 저는 좀 굵은 애들을 좀 투자를 해보자라는 의미고요. 아까 신세계도 있으면 신세계 인터 이런 것도 지금 사실 바닥입니다. 더 깨질 자리도 없고요. 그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시간 투자를 하면 되는 거예요. 시간 투자. 음? 시간 투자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한번 보세요. 항공주들도 사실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 대한항공입니다. 예. 저점 잡고 저점 잡고, 그죠? 지금 여기까지 저는 계속 투자하고 있습니다. 진에어 마찬가지고, 여기서 시진핑 방한도 있지만요. 어, 일본하고 한일 정상회담도 아마 저는 내년도 진행이 될 것이다. 그 일본하고 교류가 끊겼죠. 일본 여행도 잘 안 가고, 그죠? 하지만 그게 풀리게 되면 또 항공, 여행, 여행 수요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게 되면 여기 제가 모두투어 같은 거, 그죠? 이 자리부터 해서 이렇게 장기 투자를 계속 권하고 있습니다. 한 주도 안 팔았다라고 그랬죠? 후속으로 하나투어 이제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최근에 제가 저가에 또 사드렸어요. 응? 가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컨텐츠 관련한 종목이라든지 엔터주 이런 애들도 한한령 해제 수혜가 됩니다. 뭐 게임도 마찬가지고. 하지만 대표적으로 이들 중에서 가장 음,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은 사실은 딱 정해져 있어요.
낚싯대를 던져두시고 시간 투자를 하면 돼요. 급할 게 없습니다. 그죠? 오늘 제가 해드리고 싶은 거는 왕이 외교부장이 한국에 왔다고 그래서 물론 외교의 칠십 퍼센트는 우리한테 공개가 안 되죠. 우리는 삼십만 알 수 있어. 하지만 정황을 보는 거예요. 시진핑이 온다? 선물을 들고 온다? 물론 우리도 선물을 줘야 돼. 그죠? 그걸 조율하러 온 것이죠. 문재인 대통령을 왜 만났겠습니까? 그죠? 감히 좀 확신하건대 저는 중국주들은 이천이십일 년에 여러분들이 크게 성과를 낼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던져두시고 시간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끝으로 참고로 하나 더, 제가 게임주 중에서 넵튠, 넵튠, 저를 통해서 넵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오늘 또 십이 퍼센트나 폭등을 했어요. 야간 반상회 때 한번 봐드리도록 할게요. 넵튠은 장기적으로 어디? 크래프톤 상장하는 그 이슈가 생기는 시점까지 가보면 됩니다. 그죠? 예. 자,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음, 우선 일 차적으로 중국 관련한 종목군들, 대형주 아직도 바닥에 있는 애들 많죠. 이번 코로나 때문에 아마 발목이 잡혔어요. 그렇다고 해서 크게 빠지지도 않아. 하지만 그들이 변동이 조금 커지고 뭔가, 어, 매체에서 하, 시진핑 방한 뭐 연내 물 건너 갔느니 뭐 그래서 혹시라도 변동이 생기면 그럴 때 저가에 잡고 여러분들 일 열심히 하면 됩니다. 그죠? 걔들은 걔들대로 던져두세요. 음, 오늘, 어, 시진핑 방한도 좀 있었고, 아자, 아자, 아자. 어, 왕이 외교부장 방한도 좀 있었고, 중국도 투자하시는 분들 제가 한번 좀 점검을 드렸는데, 이 외에 그거보다 좀 사이즈 좀 작은 애들하고, 그죠? 후속주들은 제가 야간 반상회 때 공개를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 어, 공지사항 하나 좀 드리도록 할 텐데요. 저희 야간 반상회는 매주 월요일 밤 아홉 시에 진행을 합니다. 네, 아홉 시에 진행을 하고요. 또 이쪽으로 저희 사연 보내주시면 추첨해서 저희가 준비한 선물도 드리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는 분들 좋아요, 어, 또 구독, 그리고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